안녕하십니까. 오늘 실제 수술받은 분 사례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수술 전 사진을 올려놓았습니다. 26세 남성분, 남성형 탈모증인데요. 심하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분의 의도는 헤어라인을 좀 더 고르게 다듬고 싶어서 병원에 내원하셨고요. 한 5년 정도 두타스테라이드 제제를 복용 중에 오셨습니다. 탈모 진행이 잘 안 이루어지는 때에 좀 더 헤어라인 모양을 다듬고자 오셨습니다. 제가 디자인을 이제 그려놓았는데요. 좁은 폭은 1cm, 좀 M자 쪽에 넓은 폭은 3cm의 범위로 측두부 헤어라인과 전두부 헤어라인을 이제 디자인하였습니다. 약 2000모가 이제 이식이 필요할 것으로 계산이 되어서 비절개 수술로 2000모를 이식을 하였습니다. 자, 1년 뒤에 사진을 보시면은 2200모의 모발이 심겨진 상태입니다. 수술 전 사진과 비교해 보면은 아주 다르죠. 헤어라인 모양이 굉장히 단정해지고 또 원래 본인의 헤어라인처럼 자연스럽게 이식이 잘 되었습니다. 이와 같이 젊은 분들, 특히 탈모 치료를 꾸준히 하는 분들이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 향후 진행도 굉장히 느려지고 또 가늘었던 모발도 굵어진 상태에서 이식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 본인한테 맞는 디자인 그리고 적절한 양의 모발수로 이식을 해서 이와 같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젊은 분들이 남성형 탈모증 수술을 계획하신다면 약물 치료를 꼭 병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오늘은 남성형 탈모증, 심하진 않지만 장기간 지속된 탈모증을 비절개 수술로 잘 회복시킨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.